그러면서도 자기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않고 딱 막아요. 자, 손 안 닦았다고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하면서 천국 문에 딱 서가지고 검사합니다. 손 닦았어? 안 닦았어? 손 안 닦았지 않다, 저리 가. 자기들도 천국에 안 들어가요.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자기들도 천국에 안 들어가면서, 아니 다른 사람도 못 들어가게 막는 모습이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율법사라는 거예요. 왜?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맡은 자가 제 기능을 못했어요. 제 기능을 하고 헛다리 긋고 있고 엉뚱한 방향을 제시해 주니까 정상적으로 분명하게 확실하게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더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종교생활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러한 모습은 성경에서 말하는데 몽학선생이다, 초등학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린아이 유치원생들에게 가르쳐 줄 때는 하나씩 하나씩 얘기해 주죠. 길거리에 쓰레기 버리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횡단보도 가야 돼요? 아니면 그냥 무단횡단해야 돼요? 횡단보도 지나야 돼요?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. 근데 어른이 되면 횡단보도 그냥 넘어가도 되죠? 횡단보도 가는데 무단 횡단해도 되죠? 안 돼요? 예. 그 판단은 여러분이 판단하는 것입니다. 할 거냐 말 거냐는 여러분이 판단하는 거예요. 예. 근데 기본 사회적 약속은 쓰레기 버리면 안 된다라는 것이었어요. 횡단보도를 지나가야 된다 이렇게 가르칩니다. 그러면 횡단보도 저 멀리 있는 어떤 어르신이 간간히 가가지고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한참 가가지고 다시 또 한참 와야 돼요. 경제적이에요? 비경제적이에요? 효율적이에요? 비효율적이에요? 비효율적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절대적인 부분 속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안 되는 줄 알면서 넘어가 버리죠. 아, 그럼 어떤 방식이 생길까요? 아, 이건 안 되는 줄 알면서 했어. 근데 그건 분명히 잘못된 거고 범법한 거야. 그 사람은 천국에 못 가. 그럼 천국에 가시는 방법 뭘까요? 저기다 횡단보도 안 만들어놓고 여기다 횡단보도 만들면 되겠죠? 그렇죠? 우리 사거리 보면 이렇게 횡단보도가 이렇게 있죠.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? X자로 만들어가지고 신호 딱 뜨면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이게 만들어버리죠. 네, 그렇게 편하게 만들어져요. 이게 범법자가 되지 않겠고 정상적인 합법자로서 그 길을 걸어가게 만들어주시는 거죠. 이해되시나요? 그렇게 해주면 그나마 좋은 건데, 왜? 범법자 안 만드니까. 그런데 범법자 아닌 것 같고 합법적인 것 같은데 손 씻지 않고 밥을 먹거나 주발에 씻지 않고 밥을 먹거나 그다음에 물 뿌리지